안녕하십니까, 지티엔입니다.
시대를 읽는 리더십으로 세상의 권세와 유행을 이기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교회 소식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라는 주제로 오 주간의 예배자 학교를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매시간 내 삶을 빚으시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인정하며 코로나 이후 흐트러졌던 예배와 말씀, 기도의 부흥을 회복하여 삶의 예배자로 살기로 결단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온 성도들이 축복하는 가운데 새가족 양육 수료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동안의 양육 과정이 새 가족들에게 믿음의 초석과 기틀이 되어 건강한 교회 공동체의 일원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중보 부탁드립니다.
교직원들이 에덴 프로젝트로 숲속 작은 나라 에덴 동산과 정원을 가꾸고 있습니다. 장로회에서도 양계장 정리와 제초 작업 등으로 봉사하고 왔습니다. 이 아름다운 동산에서 늘 푸른 사계절 새터민 자치회 지도자들과 섬김이들이 워크숍으로 재충전했고, 성도들도 교회가 준비한 버스를 타고 방문하여 힐링하는 여유를 가졌습니다. 해뜨는 집에서 맘스데이 부모 초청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 전화로만 가족 간 그리움을 나누다가 이 년 만에 기다렸던 가족들을 만나서 기쁨 가운데 가족사진 촬영과 점심을 나누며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장애인 시설과 거주가 어려운 이웃을 대상으로 섬겨온 푸른나무 봉사단이 해뜨는 집과 포천의 한울, 세움 장애인 보호작업장에 가족사진 촬영 봉사를 했습니다. 이미용 팀도 함께 방문하여 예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천안과 아산 지역교회에서 우리 교회를 방문하여 사역 전반에 대한 벤치마케팅 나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 교회가 한국교회의 심장을 깨우며 교회 연합을 위해 시대적 소명을 잘 감당하도록 성도님들의 중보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부장간사 헤드십 모임이 있었습니다. 찬양과 말씀, 교육기획부 보고와 합심 기도로 사명을 다졌습니다. 다음 세대의 영적 재건을 위해서 어린이부 연합부흥회를 열었습니다. 금요 기도회에 부모 세대와 함께 뜨겁게 찬양과 기도하며 영성을 회복하고 성령 체험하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극동방송 운영위원회 수련회에서 들려주는 복음, 보여주는 복음의 삶에 대한 특강으로 섬기고 오셨습니다. 계속되는 목사님의 미디어 사역 위에 중보 부탁드립니다.
예정사항입니다. 교회학교 여름사역 위한 기도회를 진행합니다.
교회학교 미취학부를 시작으로 중등부까지 수련회를 가집니다. 오늘 일일구 새생명축제에 교회를 방문하시거나 등록하신 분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그동안 많이 기다렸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라는 당당한 정체성을 갖고 한시적 삶에서 영원한 삶으로 바꿔주신 예수님 앞에 모든 인생의 짐을 내려놓고 참심과 평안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